난 버드 난 해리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문도 열렸어. 어, 모두 안녕. 어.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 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
빨리 야 여기까지 왔는데 빨리
뭘 할까? 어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뭘 해야 될 것 같은.
어? 왜 왜 왜 나와? 아니 배고픈데.
뭐 지금 뭐 드시고 뭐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?
아,
아 그렇다면 저희가 또 저희 먼 길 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어, 추천해드릴 음식들이나 여기까지 멀리 와가지고 뭐 이런 것들 있으시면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지금 뭐 드시고 계신 거죠?
아, 좋다, 좋다.
꽈배기.
꽈배기 거기 꽈배기 맛있더라.
꽈배기 꽈배기 또
근데 맛있는 거 먹은 거 없어?
혹시 또 맛있는 거 없어요? 망개떡 맛있잖아요.
망개떡 맛있더라.
아, 굉장히 맛있죠.
망개떡을 근데 그 망개 잎 잎이랑 같이 먹었어.
잎, 잎하고 같이 드셨어요.
같이 먹는 건 줄 알았어.
아, 그쵸.
진짜 근데 저 먹는데 아무도 말 안 해주시던데요.
또 소고기 국밥.
아 여기 소고기 국밥도 맛있어.
소고기 국밥. 진짜 소바 소바
소바.
소바 소바.
소바
소바 진짜 맛있어.
아
저녁 뭐 먹지?
뭐요?
소바
저녁 뭐 먹?
소고기요?
또 뭐 있어요?
소고기.
소고기 국밥.
의령. 아 상표는 말하면 안 되겠죠.
근데 뒷광고 받는 거 아니니까.
아 그렇죠.
예, 여러분 공연 끝나시고 많이 많이 식사하십시오. 여러분들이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계십니다.
전통시장 전통시장 한번 가보세요.
전통시장.
혹시 뭐 추천해 주실 뭐 그런 것 있으실까요?
어제 어제 오셔서 마, 드신 분 계세요 혹시?
우리가 추천해줘야지.
어제 오셔서?
아니 여기 시민분들 계세요?
자, 이렇게 조용.
네, 그럼 저희가 또 먹어보고 추천해드리는 걸로.
네.
내일까지 계실 수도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맞아요. 예, 이제 다 나가세요.
아, 우리는 들어가서 도시락 먹자.
아, 네. 사실 저희 시간이 아, 저희가 좀
저희 시간이어서. 네. 많이 하셨잖아요. 네.
여러분 let's go.
아, 네.
이만 가볼게.
아, 아,
가자. 흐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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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려.
흐려
잘 들어보시면 이랴 이랴가 아니에요. 의령 의령 의령. 우린 우린 버드 해리 헤드 퍼리 나는 퍼리 난 헤드 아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
넌 멋졌어.
얘는 해리, 얘는 버드.
내 이름이 뭐라고?
버드. 어? 가기 싫으신가? 내 이름이 뭐다?
우리 또 다시 만나요. 아,
I believe. 아, 빠라바빠빠, 예.
야, 우리 그 Mexican standoff 나 하고 싶었어.
아, 오랜만에 또
시간이 다가와 심장이 떨려오네 내 자비는 없어
다섯 처음 뵙는 분이신데 아. 이제 그만할까?
자,
어? 우리 왜 이 의자 하나에 다 들어가지?
나 살 빠졌거든.
노래 끝까지 들어줘서
여기 아직 사람 있어요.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잘 들리는 것 같아.
그러니까 그냥 가자.
오케이.
고마워요.